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TV입니다. 이번 시간은 스트레이키즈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스트레이키즈가 정규 2집 NOEASY로 가온차트 주간 앨범 차트 1위를 차지했습니다. 지난 23일 두 번째 정규 앨범 NOEASY를 발매하고 컴백한 스트레이키즈가 지난 2일 가온차트를 운영하는 한국음악콘텐츠협회가 발표한 가온차트의 35주차 앨범 차트 1위에 오르며 K-팝 4세대 선두주자의 확실한 기세를 입증하여 사람들의 감탄을 자아내고 있는데요. 이들은 NOEASY로 진기록을 달성하며 대세가도를 달리고 있습니다. 앞서 가온차트의 2021년 35주차 retail 앨범 차트 정상을 밟은 데 이어 지난달 31일 기준 가온차트 누적 출고량 110만 장을 돌파해 JYP 엔터테인먼트에서 제작한 앨범 최초 밀리언셀러 기록을 세워 사람들의 놀라움을 자아냈는데요. 스트레이키즈는 JYP 최초 million selling artist 수식어를 거머쥐고 남다른 역량과 저력을 과시했습니다. 미국 빌보드 차트에서의 활약도 두드러졌는데요. 9월 4일자 빌보드 차트에 따르면 새 앨범은 Heatseekers 앨범 4위, World 앨범 5위, Independent 앨범 38위, Top Current Album Sales 69위에 랭크되었고 타이틀곡 소리꾼은 World Digital Song Sales 3위, 빌보드 글로벌 52위, 빌보드 글로벌 200 80위를 차지하는 등 7개의 차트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스트레이키즈가 M카운트다운 1위를 차지했습니다. 지난 2일 오후에 방송된 Mnet M카운트다운 9월 첫째 주 1위 후보에 스트레이키즈가 올랐는데요. 이날 1위의 주인공은 스트레이키즈의 소리꾼이었습니다. 스트레이키즈는 일단 저희 이렇게 앨범 나올 수 있게 해준 JYP 식구분들 정말 감사드린다. 스테이 너무너무 고맙다. 1위 줘서 고맙다. 라고 1위 소감을 밝혔는데요. 이어 또 한 번 이렇게 큰 선물을 받아서 많은 분들에게 감사 인사를 드리고 싶다. 현장에 계신 모든 분들, 무대 같이 한 선배, 후배분들에게도 감사하다. 기쁜 선물 받게 돼서 기쁘다. 가을이 오고 있는데 여러분들의 가을을 행복하게 만들어드리겠다. 라고 덧붙여 팬들을 행복하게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세 번째 소식입니다. 스트레이키즈가 SBS 라우드에서 special guest로 전격 출격합니다. 앞서 라우드는 오늘 4일 예고편을 통해 special guest와의 깜짝 콜라보 무대를 예고하여 사람들의 궁금증을 자아낸 바 있는데요. 이에 JYP에서는 스트레이키즈의 방찬, 창빈, 한이 무대에 올라 지원 사격에 나서 사람들의 기대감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피네이션에서는 현아가 지원 사격에 나섰는데요. 스트레이키즈가 라우드 출격을 확정지으면서 라우드 참가자들과 어떤 시너지를 낼지 사람들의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그동안 팀 JYP, 팀 피네이션은 참가자들만의 끈끈한 관계를 바탕으로 역대급 무대를 경신해왔는데 이번엔 K-팝 대표 아티스트들과의 콜라보 무대로 색다른 모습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제작진은 두 가수들이 자신들의 활동 기간으로 눈코 뜰 새 없이 바쁜 상황에서도 자기 회사의 예비 후배들을 위해 흔쾌히 나섰다라고 밝혔습니다. 화제가 되었던 스트레이키즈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여러분께서 응원하시는 스트레이키즈에 대한 소식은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돌곰별곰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